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아인스의 탑 파이브 이번 주 주제는 보고 실망했던 게임 원작 애니입니다. 최근에 블루 아카이브도 그렇고 게임을 원작으로 나오는 애니메이션들이 종종 있는데요. 퀄리티 등의 문제가 거론되는 일이 많습니다. 오늘은 개인적으로 봤던 애니 중 실망했던 게임 원작 애니를 골라봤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 주관적 선정이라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슬래버 파티, 이천구 년에 방영됐고요. 곤조에서 제작을 했으며 이십육 화로 완결이 났습니다. 던전앤파이터의 일본 서비스 버전인 아르드 전기의 애니메이션입니다. 개인적으로 던파 게임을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당시 주변에 던파를 하는 사람도 있었고 당시에 매우 유명했던지라 애니화로서 관심을 가지긴 했습니다. 원작 게임의 스토리라던가 게임 속 원화와는 전혀 다른 캐릭터와 내용으로 사실상 캐릭터 기본 디자인만 가져다 쓴 전혀 다른 물건으로 등장했죠. 뭔가 영상 자체가 매우 쌈마이한 느낌이 원체 강한 데다가 내용적으로도 뭔가 크게 재미있다라는 느낌도 그다지 없었고 그렇다고 원작 리스펙 같은 느낌도 별로여서 이게 뭐지 싶었던 애니입니다. 의외로 이 애니를 통해 던파를 알게 된 어린이들이 게임으로 유입되었다는 말이 있긴 하던데 던파 자체를 모르고 애니로서 처음 접한 아이들 시점에서는 느낌이 달랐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일반적인 유저 및 청소년 이상 연령대에서는 납득하기 힘든 애니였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라그나로크 디 애니메이션, 이천사 년 방영이었고요. 지엔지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 이십육 화로 완결났습니다. 온라인 게임 라그나로크 온라인을 원작으로 제작된 한일 합작 애니입니다. 라그나로크 역시 당시에 게임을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원체 유명하기도 했고 이 차 창작물 등으로 접한 게 많이 있었는데 게임 원작 애니라는 측면에서 궁금하고 기대를 가지고 있었던 애니이기도 했습니다. 원작 게임에 대한 스토리는 잘 모르겠으나 나름대로 인게임의 설정적인 부분들을 나름대로 녹여놓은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작화 및 연출적인 부분에서의 처참함이라던가 애니 스토리 및 캐릭터의 묘사 부분 등이 너무나 구려서 막상 애니메이션으로서의 자체적인 퀄리티 저하가 너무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물론 당시 기준에 게임 원작 애니 자체가 별로 나오질 않았기 때문에 나름대로 기대를 하긴 했지만 기대치에는 확실히 못 미쳤던 애니이긴 합니다. 다음은 소녀전선, 이천이십이 년 방영이고요. 아사히 프로덕션 제작, 십이 화로 완결났습니다. 모바일 게임 소녀전선을 원작으로 제작된 애니입니다. 당시 원작 게임은 접었지만 과거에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었고 나름대로 캐릭터와 설정들이 매력적이었는데 막상 애니와의 결과물은 꽤나 부실했죠. 캐릭터 작화 자체는 어느 정도 무난하다고 볼 수 있었겠지만 인형들의 전투 연출 부분이 상당히 부실하게 보였습니다. 물론 게임 속에서는 에스디 캐릭터로 단순하게만 연출해 놓았었고 아무래도 인형들은 소수 정예 느낌이 날 수밖에 없고 사용하는 무기는 총기류라는 부분을 감안해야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투 연출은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나름 캐릭터들의 총기 사용이라던가 세부적인 포인트는 나쁘지 않았지만 전체적인 이야기의 흐름과 연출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컸네요. 더욱이 만족도로만 따진다면 웹애니로 나왔던 소녀전선 인형 소극장 쪽이 더 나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블레이드 앤 소울. 이천십사 년에 방영됐고요. 곤조에서 제작했으며 십삼 화로 완결이 났습니다. 온라인 게임인 블레이드 앤 소울의 애니메이션인데 정작 애니메이션은 원작과는 전혀 상관없는 애니메이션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게임 속 주요 등장인물들은 그대로 나오기는 했지만 게임과는 별개의 오리지널 스토리로 짜여졌고 캐릭터의 묘사 역시 원작 캐릭터와는 다르게 나오는 게 많아 결과적으로 외형만 따온 블레이드 앤 소울이 된 느낌이었죠. 오리지널로 만들었으면 자체 스토리 자체가 좋았어야 했는데 이야기 전개도 퀄리티가 부실했으며 작화나 전체적인 연출 역시 많이 부실하다 보니 이럴 거면 애니를 왜 만들었을까 싶을 정도였습니다. 차라리 원작 스토리를 다 담지는 못하더라도 원작 스토리를 담아서 제대로 만들었다면 원작을 아는 사람이라던가 혹은 원작을 몰라도 관심을 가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을 텐데 결과적으로 둘 다 놓친 망작 느낌이 되어버렸네요. 더욱이 앞서 언급한 슬랩업 파티도 이 곤조 제작인지라 이쪽에는 맡기면 안 되는 것 같다는 느낌마저 받았습니다. 게임이 흥행하면 게임을 원작으로 하는 애니메이션도 종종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성공한 케이스는 극히 드문 것 같습니다. 다른 원작이 있는 케이스보다도 게임이 원작일 경우 애니화 할 때 스토리나 다른 부분들도 그렇지만 이상하리만큼 퀄리티가 부실한 케이스가 많다 보니 게임 원작 애니화 소식이 나오면 그냥 팬서비스 차원 정도로만 생각하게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